목숨을 걸고 양배추 가져가기. 코코, 야야야, 이거 보니까. 아, 아, 이따, 이따 말할게, 이따 말할게.
음.
이거,
와, 개 어려운데?
알겠어, 이거. 이거를, 이거를, 네가 내 쪽까, 내 끝까지 오지 말고 그냥 내 쪽에다 바닥에 던져만 줘, 그냥. 근데 바닥에서 주워서 그럼 갖다 구우든가 넣든가 할 테니까, 고기도 그냥 다져서, 다져서 그냥 바닥에만 던져줘.
아, 던지라고?
그러면 내가 구워서 쓸게. 그게 해답인 것 같아. 얘 어디 가니? 어.
재빠름의 달인.
차 붙었을 때 네가 갖고 있는 모든, 모든 재료를 내 바닥에다 쏟아 부어, 그냥.
너, 아, 오케이.
내가 알아서 쓸게, 그럼.
먼저 고기를 굽자.
뭐야? 아이씨, 아, 여기구나.
오씨. 그건 내 인생이.
아, 고기 하나 갖고 간다요.
바이바이.
<laughs> 아니, 무슨, 이게 무슨 식자재 마트냐고.
<laughs>
야, 나, 저- 야, 나 화면이 안 보여. 야!
야!
나 떠내려감.
뭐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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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해.
떠내려감. 나 고기를 말이죠. 다 넣고요.
<laughs> 양파, 생, 야, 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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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 저거 들어갔다.
넣고요.
토마토 필요해?
어, 에, 여기 재료 개 많아.
토마토 필요하나? 토마토 필요 안 하다.
다 필요 없어.
토마토, 양배추, 양배추. 생, 생양배추?
<laughs> 생배추 뭐야, 이거.
가! 예스.
나 이거라도, 나 고기만 있는 거라도 보내야겠다. 안 돼. 어, 근데 이미 넘었다. 괜찮다. 돌아.
<laughs>
헤헤헤헤.
아니, 대체, 저기다, 저기다 넣으면 누가 먹어?
어, 외계인 가져가.
오케이. 아이씨, 외계인.
또 불쾌하게 생겼다, 여기.
또, 또, 되게, 되게 불가, 불안하게 생겼는데, 이거.
이거는 스프인가?
빠름의 달인, 너구리씨.
고양인데요? <laughs>
닥쳐, 너구리야.
뭐야, 이거?
뭐야, 이거.
나 바닥 깨진 거 같은데 아닌가?
나, 나도.
나, 제 양송이가 필요,
뭐야? 아, 이것 때문에 그렇구만.
뭐 때문에?
이게 왔다 갔다 해야 되니까. 네, 야, 내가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
쥐가 있는데? 기분 탓인가? 야, 쥐가 재료 갖고 간다.
어? 어? 네네네, 가져가려고 했었음.
어, 토마토가 떨어졌어요. 야, 쥐 새끼 저거.
으악!
아, 썰어야 되지 참. 까먹고 있었네.
아니, 토마토 이거 내 거야!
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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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
야야야야!
저거 스페이스, 아, 그 상어, 아, 그, 그 잡는 키 누르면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?
아, 그런가? 제발, 제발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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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아니, 저 더러운 쥐새끼가.
아!
그 양파 킵해놔. 언젠가 쓸 거야. 접시 가져가지 않겠지? 슥, 삭, 슥, 삭, 슥, 삭, 슥, 삭.
아주 내 거야! 야야야야야! 야야야야! 아!
으악. 돌자, 우리. 예이.
<laughs> 이게 뭐야, 쟤.
소화, 소화기로 쥐 못 잡나? <laughs> 와, 인류.
아, 아, 개어려워.
누구세요?
페파이. <laughs> 그래도, 야, 그래도, 페일은 안 나온다.
우리, 그러네.
아, 힘들어.
오버쿡드 여기까지 할까요?
오늘 힘들다.
체력적으로 후달리네요, 상당히. 여행을 떠나자요.